최근 사소한 것조차 기억하지 못해 당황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장보기 목록을 잊거나 누군가의 이름을 떠올리지 못하거나 대화 도중에 무슨 말을 하려 했는지 잊어버리는 경우 말입니다. 나이 탓이라며 스스로를 납득시키고 계시지는 않나요? 하지만 정말 기억력이 나이 때문에만 쇠퇴하는 걸까요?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기억은 혈류에 의해 유지됩니다. 뇌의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 나이가 어리더라도 기억은 흐릿해집니다. 반대로 나이를 먹어도 혈류가 잘 유지된다면 기억은 선명할 수 있습니다. 제 이름은 김도연입니다. 올해 88세입니다. 60년 넘게 신경과 전문의로서 진료실에서 환자들을 만나왔습니다. 수많은 노인 환자들과 마주하며 기억장애와 혈류의 밀접한 관계를 직접 확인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누구보다도 빨리 그리고 깊이 깨달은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이야기는 약 50년 전 제가 의사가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갑자기 제 이름을 떠올리지 못하셨습니다. 그날 이후 어머니의 시간은 천천히 멈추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저는 의학 지식은 있었지만 아들로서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필사적으로 의학 서적을 읽으며 뇌와 혈류의 관계를 탐구했습니다. 그러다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어머니의 뇌세포가 손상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는 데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제 이름을 잊으신 그날부터 저는 매일 밤 가슴이 조여드는 듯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단순히 노화 탓이 아니라고 믿고 모든 문헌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 당시에는 고성능 MRI나 뇌혈류를 시각화하는 장비가 없었습니다. 환자의 표정 반응, 미세한 말의 단서로 모든 것을 파악해야 했던 시절이죠. 그럼에도 저는 확신했습니다. 기억력 저하는 뇌의 노화가 아니라 혈액이 도달하지 않는 곳이 있기 때문이라는 걸요. 어머니의 증상을 보며 저는 서양의학뿐 아니라 한의학에도 눈을 돌렸습니다. 신체의 경혈과 근육 긴장이 혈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철저히 조사했습니다. 마침내 어머니를 위해 시도할 한 가지 방법을 찾았습니다. 약이나 기계가 아닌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혈류 자극법이었습니다. 매일 귀 뒤쪽 움푹 들어간 부위를 손가락으로 가볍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합니다. 그리고 목과 어깨의 긴장을 손으로 천천히 풀어줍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2주 후 어머니는 다시 제 이름을 또렷이 부르셨습니다. 그 목소리를 들은 순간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 한마디는 아들이자 의사로서 제 인생을 바꾼 사건이었습니다. 어머니의 기억이 돌아온 그날부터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방법을 더 깊이 연구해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되도록 하겠다고요. 그 후 저는 노인의 기억 장애를 평생 연구 주제로 삼았습니다. 60년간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를 만났습니다. 이름, 자녀의 얼굴, 아침 식사 내용조차 떠올리지 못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하지만 공통점은 뇌 구조의 치명적 손상이었고 혈류 정체가 자주 발견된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귀 뒤쪽 움푹한 부위, 즉 풍지라 불리는 경혈을 자극하면 기억력 회복에 놀라운 효과를 보였습니다. 풍지 주변에는 뇌로 혈액을 나르는 척골동맥이라는 중요한 혈관이 있습니다. 이 부위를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는 것만으로 머리가 가벼워지고 말이 쉽게 나온다고 많은 환자가 말해주셨습니다. 예를 들어 73세 여성 박정숙 씨가 그랬습니다. 그녀는 매일 식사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고 자녀의 이름도 가끔 혼동할 정도였습니다. 진료실에 들어올 때 표정은 불안과 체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먼저 귀 뒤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것부터 시작해 봅시다. 정숙 씨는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매일 성실히 실천하셨습니다. 2주 후 다시 뵈었을 때 얼굴이 눈에 띄게 밝아졌습니다. 선생님, 놀랍습니다. 그녀가 말했습니다. 어제 손주의 이름을 자연스럽게 떠올렸고 아침에 먹은 반찬도 밤까지 선명히 기억했어요. 정숙 씨의 변화는 저에게도 감동적이었습니다. 기억이 조금씩 돌아오며 표정, 말투, 일상생활까지 긍정적으로 변했습니다. 추적 검사에서 뇌 혈류가 10% 이상 개선됐고 인지 기능 테스트 점수도 분명히 올랐습니다. 그 후 정숙 씨는 매일 풍지를 꾸준히 자극하셨습니다. 지금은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며 밝고 충실한 나날을 보내고 계십니다. 이제 풍지 경혈의 위치와 자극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양손 검지와 중지를 모아 귀 뒤 머리와 목이 만나는 움푹한 부위를 찾아보세요. 그곳이 풍지입니다. 하루 2, 3회 30초씩 손끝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합니다. 힘을 너무 주지 말고 기분 좋게 느껴지는 정도로 하는 게 핵심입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혈관이 압박될 수 있습니다. 편안한 상태에서 심호흡과 함께 해보세요. 왜 이 경혈 자극이 효과적일까요? 풍지 주변에는 뇌로 가는 척골동맥이 있습니다. 이 부위를 자극하면 혈관 긴장이 풀리고 혈관이 확장되기 쉬워집니다. 결과적으로 뇌 전체의 혈류가 원활해지고 특히 기억을 관장하는 해마로의 혈류가 개선됩니다. 다만 주의점이 있습니다. 고혈압, 협심증, 뇌졸중 같은 순환기 질환이 있으신 분은 마사지 세기를 꼭 조절하세요. 마사지 중 어지럼증이나 불편함을 느끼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와 상의하세요. 사실 저도 5년 전부터 매일 아침 풍지를 자극하는 습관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세수할 때 거울 앞에서 귀 뒤를 손가락으로 살짝 대고 천천히 원을 그리며 마사지합니다. 신기하게도 머리가 맑아지고 사고가 선명해지는 걸 느낍니다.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별한 시간을 내지 않아도 세수하거나 TV를 보면서 해도 됩니다. 30초의 작은 습관이 뇌에 큰 의미를 갖습니다. 오늘부터 꼭 시도해보세요. 귀 뒤에 손가락을 살짝 대고 부드럽게 원을 그려보세요. 이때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하면 자율신경 균형도 조절돼 효과가 더 커집니다. 다시 주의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성질환이나 피부가 민감하신 분은 피부에 직접 닿지 말고 얇은 수건 위에서 자극하세요. 뇌졸중 증상이나 수술 이력이 있으신 분은 무리 없는 범위에서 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지속입니다. 한 번만으로는 의미가 없습니다. 습관으로 정착시키면 몸은 분명히 변합니다. 이는 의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다음은 기억력 혈류 경로의 또 하나 중요한 부위, 즉 등 근육과 긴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등이 굳으면 뇌로 가는 혈액 흐름이 어떻게 변하는지 실제 환자 사례와 함께 자세히 소개합니다. 우리 몸에는 뇌로 혈액을 보내는 고속도로 같은 경로가 있습니다. 그 중심은 척추 즉 등뼈를 따라 흐르는 동맥입니다. 이 혈류 경로가 막히면 다른 부위를 아무리 조절해도 뇌에 충분한 혈액이 도달하지 않습니다. 등이 굳으면 어떻게 될까요? 고속도로에 교통체증이 생긴 것과 같습니다. 특히 목에서 견갑골 등 중앙에 이르는 근육이 긴장하면 혈관이 압박돼 혈류가 크게 줄어듭니다. 1년 전 76세 남성 이호철 씨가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는 독서를 좋아해 오랜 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있곤 했습니다. 최근 읽은 내용을 금방 잊고 밤에 잠을 못 자고 아침에 머리가 무겁고 목 뒤가 뻐근하다고 호소하셨습니다. 진찰해보니 등과 목 근육이 딱딱하게 긴장돼 있었고 특히 경추부터 혈류가 정체된 상태였습니다. 저는 호철 씨에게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등 자극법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등 긁개라 불리는 긴 도구를 사용했습니다. 호철 씨, 매일 아침과 저녁에 등 중앙을 부드럽게 위아래로 문질러 보세요. 제가 말했습니다. 목 뒤에서 등 중앙까지 천천히 움직이며 아프지 않을 정도로 하세요. 호철 씨는 이 조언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매일 실천하셨습니다. 3주 후 뚜렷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선생님, 믿기지 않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등을 문지르는 것뿐인데 밤에 잘 자고 아침에 머리가 맑아요. 책 내용이 머리에 잘 들어오고 아내가 말투가 분명해졌다고 하네요. 등 근육 긴장을 풀면 뇌로의 혈류가 개선돼 기억력이 향상됩니다. 집에서 호철 씨의 등 자극법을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긴 등 긁개나 마사지 도구를 준비하세요. 없으면 테니스공도 괜찮습니다. 테니스공을 양말에 넣어 묶고 벽에 등을 대고 사용하면 효과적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등을 곧게 펴고 서서 도구로 목 뒤에서 등 중앙까지 부드럽게 위아래로 문지릅니다. 아플 정도로 세게 누르지 말고 기분 좋게 느껴지는 정도로 하세요. 아침과 저녁 하루 2회 2, 3분을 목표로 하세요. TV를 보거나 목욕 후 휴식 시간에 해도 됩니다.
지속하면 등 근육이 점차 부드러워지고 뇌로 가는 혈류가 눈에 띄게 원활해집니다. 피부가 민감하신 분은 얇은 옷 위에서 하세요. 뇌졸중 증상이나 등 수술 이력이 있으신 분은 의사와 상의 후 시작하세요. 사실 저도 20년 전 허리 디스크를 겪고 나서 매일 아침 샤워 전 등 자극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허리 통증 예방이었지만 계속하니 전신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기억력과 집중력도 향상됨을 느꼈습니다. 특히 하루 종일 글을 쓰거나 강의한 날 밤에는 등을 꼼꼼히 자극하며 머리에 안개가 걷히는 듯한 기분을 느낍니다. 뇌로 혈액이 가는 마지막 관문은 목입니다. 목 상태가 나쁘면 혈액이 아무리 준비돼도 뇌에 제대로 도달하지 않습니다. 현대 생활에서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장시간 사용하는 건 흔합니다. 그로 인해 많은 사람이 목에 큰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너무 높은 베개를 수십 년 사용하면 경추가 곧게 펴져 동맥을 압박합니다. 이는 80세 여성 최영희 씨의 경우에도 해당했습니다. 성실한 전직 교사였던 그녀는 점차 식사 내용, 물건 위치를 잊는 등 기억 문제가 늘었다고 했습니다. 아침에 머리가 무겁고 하루 종일 멍한 느낌이 이어진다고도요. 선생님, 최근엔 하루 종일 꿈속에 있는 것 같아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손주의 이름도 가끔 떠오르지 않아 불안합니다. 진찰 결과 목 근육이 매우 단단하고 경추도 곧게 변형돼 있었습니다. MRI에서 디스크가 신경과 혈관을 누르는 모습이 확인됐습니다. 30년 넘게 베개 두 개를 겹쳐 잤다고 하더군요. 이는 목에 큰 부담이었습니다. 저는 영희 씨에게 베개 높이를 낮추고 아침 저녁 1분씩 간단한 목 스트레칭을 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천천히 머리를 좌우 앞뒤로 움직여 보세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영희 씨는 매일 꾸준히 했습니다. 베개를 하나로 줄이고 목 근육을 부드럽게 풀려는 의식을 가졌습니다. 조용한 시간에 1분간 머리를 좌우로 기울이고 앞과 뒤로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처음엔 낯설었지만 3일, 5일 지나며 몸의 변화를 느꼈다고 합니다. 높은 베개를 버리고 낮은 베개로 바꾸니 아침 머리의 무거움이 줄었습니다. 한 달 후 영희 씨는 밝은 미소를 띠며 돌아왔습니다. 선생님, 정말 놀라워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목 스트레칭만으로 머리가 훨씬 가벼워졌어요. 처음엔 낮은 베개가 불편했지만 이제는 잠도 잘 오고 아침에 상쾌해요. 장보기 목록 없이도 물건을 기억해요. 이는 그녀와 가족에게 큰 변화였습니다. 추적 검사에서 척추 혈류가 뚜렷이 개선됐고 인지 테스트 점수도 크게 올랐습니다. 현재 84세인 영희 씨는 지역 노인회에서 체조를 가르치며 생생한 나날을 보내십니다. 목 스트레칭의 기억력 효과는 의학적으로 입증됩니다. 목을 지나는 척골동맥과 경동맥은 뇌 혈류의 90%를 담당합니다. 단단한 근육이나 변형된 경추에 눌리면 뇌로의 산소 공급이 부족해 기억에 영향을 줍니다. 스트레칭으로 근육 긴장을 풀고 혈관 길을 열면 뇌 혈류가 개선돼 기억력과 집중력이 회복됩니다.
영희 씨의 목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의자에 편히 앉아 등을 곧게 펴세요. 숨을 깊고 천천히 쉬세요. 먼저 머리를 오른쪽으로 15초 기울입니다. 귀가 어깨에 닿는 느낌으로 무리하지 마세요. 천천히 원래로 돌아와 왼쪽으로 15초 기울입니다. 다음은 턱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15초 내립니다. 마지막으로 머리를 뒤로 천천히 15초 기울입니다. 이 동작을 하루 2, 3회 반복하면 척추 혈류가 개선되고 목의 뭉침도 풀립니다. 통증 없는 범위에서 부드럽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목을 움직이다 통증, 어지럼증, 불편함을 느끼면 즉시 멈추고 의사와 상의하세요. 경추 디스크나 목 관련 만성 질환이 있으면 뒤로 크게 젖히는 동작은 피하세요. 모든 스트레칭은 숨을 쉬며 기분 좋은 범위에서 하세요. 저도 20년 넘게 매일 아침 이 목 스트레칭을 합니다. 특히 장시간 강의나 집필 후엔 목 근육이 긴장되기 쉬워 이 스트레칭으로 리셋합니다. 88세인 지금도 전방 경추나 거북목 없이 유연한 경추를 유지하는 건 이 습관 덕분이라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혈류 경로를 정리하는 법을 말씀드렸습니다. 경혈 자극 근육 이완 목 스트레칭입니다. 하지만 이 경로를 흐르는 혈액의 질이 나쁘면 길이 열려도 뇌의 영양과 산소가 충분히 도달하지 않습니다. 즉 기억력은 혈액의 질에도 좌우됩니다. 수십 년 임상 경험에서 혈류 상태가 나쁜 분들은 식습관에 공통된 문제가 있음을 알았습니다. 동물성 지방과 당분이 많고 채소와 양질의 기름이 부족한 경우입니다. 2년 전 78세 남성 이사보 씨가 진료를 받으러 오셨습니다. 성실한 전직 샐러리맨으로 퇴직 후에도 규칙적인 생활과 건강검진을 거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최근 몇 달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져 익숙한 길에서 헤매거나 은행 비밀번호를 떠올리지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선생님, 술, 담배 안 하고 검진도 성실히 받았어요. 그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엔 아내가 늘 곁에 없으면 불안해요. 혈액검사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매우 높고 혈당은 당뇨 전 단계 수준이었습니다. 식습관을 들어보니 퇴직 후 단 음식과 고기 요리를 자주 드셨습니다. 저는 혈액을 개선하고 뇌 혈류를 돕는 식단을 제안했습니다. 특별한 보조제나 비싼 재료는 필요 없습니다. 일상 식탁의 재료를 다시 고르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사보 씨 일주일에 2번 이상 고등어, 정어리, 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을 드세요. 제가 말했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물에 강황 가루를 조금 넣어 마시고 매 끼니에 견과류 한 줌을 곁들이세요. 또한 5가지 색깔 식단을 소개했습니다. 빨강은 토마토나 파프리카, 초록은 시금치나 브로콜리, 보라는 가지나 블루베리, 노랑은 단호박이나 강황, 흰색은 마늘이나 양파입니다.
이 다섯 색을 식탁에 균형 있게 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사보 씨는 처음엔 이것으로 바뀔까 반신반의했지만 성실한 성격으로 바로 실천하셨습니다. 몇 달 후 더 단단하고 밝은 표정으로 진료실에 돌아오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놀라워요." 그가 말했습니다. "특별한 건 안 했는데 머리가 맑아졌어요. 산책하며 길을 안 헤매고 은행 번호도 잘 기억해요. 아내가 최근 당신이 젊어진 것 같다고 하네요." 혈액 검사에서 콜레스테롤은 정상으로 돌아오고 혈당도 안정됐습니다. 뇌혈류 검사에서 15% 이상 개선이 확인됐고 기억력과 반응 속도도 뚜렷이 나아졌습니다. 현재 80세인 사보 씨는 지역 시니어 대학에서 컴퓨터를 배우며 또래와 교류하는 활기찬 나날을 보내십니다. 등푸른 생선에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액을 맑게 해 혈류를 돕습니다. 뇌세포 막의 구성 요소로 신경 전달의 원활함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강황의 커큐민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노화를 막고 혈관 건강에 기여합니다. 만성 염증을 줄이고 뇌 손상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견과류의 비타민 E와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 탄력을 유지하고 혈류를 안정시킵니다. 이는 뇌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가 지체 없이 전달되게 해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돕습니다. 현대인은 바빠서 가공식품이나 패스트푸드에 의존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는 트랜스지방과 과도한 소금이 있어 혈관에 나쁘고 혈류를 악화시킵니다. 그러니 매일 식사에서 자연의 색과 영양을 의식적으로 챙기는 게 뇌를 젊게 하고 기억력을 지키는 최선입니다. 먼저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는 혈액 흐름을 촉진하고 혈액 점도를 낮춥니다. 다음으로 식사 시 다섯 색깔 재료를 균형 있게 드세요. 빨강, 초록, 보라, 노랑, 흰색의 채소와 과일은 각기 다른 항산화 물질로 혈관을 건강하게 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은 고등어, 정어리, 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을 드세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 염증을 완화합니다. 간식으로는 아몬드, 호두, 땅콩 같은 견과류를 한 줌 정도 드세요. 비타민 E와 양질의 지방이 혈관 탄력을 유지하고 혈류 안정에 기여합니다. 과도한 소금과 설탕 섭취는 자제하세요. 소금은 혈압을 올리고 설탕은 혈관 염증을 일으켜 혈류를 방해합니다. 중요한 주의점입니다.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시는 분은 오메가3나 강황 보조제 전에 의사와 상의하세요. 음식 알레르기가 있으면 해당 재료를 피하세요. 저도 10년 넘게 이 식단을 실천합니다. 특히 아침 강황물은 기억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88세인 지금도 건강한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유지하는 비결 중 하나입니다. 신체 활동은 뇌의 최고의 약입니다. 운동하면 뇌에서 BDNF, 즉 뇌유래신경영양인자가 분비됩니다.
이는 신경세포를 키우고 새 신경회로를 만드는 데 필수적입니다. 운동은 심박수를 올려 뇌로의 혈류를 늘리고 산소와 영양을 충분히 공급합니다. 오랜 임상 경험으로 규칙적 운동이 약보다 효과적인 기억력 개선법임을 확신합니다. 5년 전 75세 여성 이미영 씨가 찾아오셨습니다. 3년 전 배우자를 잃고 혼자 살기 시작하며 기억력이 떨어져 일상에 지장이 생겼습니다. 약 복용 시간을 잊거나 가스 밸브를 잠그지 않는 위험한 일이 반복됐다고 하셨습니다. 진찰 결과 경도 인지 장애, 징후와 근육량 감소가 보였습니다. 운동 습관이 줄고 집에만 계셨죠. 저는 간단한 걷기부터 시작해 점차 강도를 높이는 계획을 제안했습니다. 미영 씨는 자녀들의 격려로 아침 10분 산책을 시작하셨습니다. 한 달 후 얼굴색이 좋아지시고 기억력 개선을 느끼셨습니다. 선생님, 매일 걷기 시작하니 머리가 맑아지고 약도 잘 챙기고 가스 밸브도 꼭 확인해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밤에도 잘 자고 식욕도 생겼어요. 추적 검사에서 인지 기능이 뚜렷이 나아지고 근육량도 늘었습니다. 뇌 영상에서 해마의 혈류가 증가하고 크기도 커졌습니다. 기억력을 높이려면 유산소 운동이 특히 효과적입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심박수를 적당히 올리고 오래 할 수 있는 운동을 권합니다. 하루 30분이 이상적이지만 어려우면 10분씩 3번 나눠도 효과는 같습니다. 춤처럼 새로운 동작을 배우는 전신 운동도 뇌를 자극해 기억력에 좋습니다. 또 주 2, 3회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근육량이 늘면 기초대사가 올라 전신 혈류가 좋아집니다. 청소나 정원 가꾸기 같은 집안일도 좋은 운동입니다. 운동 전후 충분한 수분 섭취를 잊지 마세요. 탈수는 혈액 흐름을 악화시키고 뇌 산소 공급을 방해합니다. 심장 질환이나 관절 문제가 있으면 운동 전 의사와 상의하세요. 운동 중 가슴 통증, 심한 숨가쁨, 어지럼증이 생기면 즉시 멈추고 병원을 찾으세요. 저는 의대생 시절부터 아침 운동을 습관화했습니다. 젊을 땐 테니스를 즐겼고 지금은 30분 걷기와 가벼운 근력 운동을 주 3회 합니다. 아침 운동 후 머리가 맑아지고 그날 진료도 효율적으로 합니다. 88세인 지금도 주 3회 외래 진료를 소화할 체력과 기억력을 유지하는 건 이 습관 덕분입니다. 기억력 유지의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는 양질의 수면입니다. 수면 중 뇌는 하루의 사건과 학습 정보를 정리하고 기억을 고정하는 중요한 작업을 합니다. 특히 깊은 수면, 비렘 수면과 렘 수면 단계는 기억 형성에 필수적입니다. 이 단계가 부족하면 낮에 아무리 노력해도 기억은 뇌에 잘 새겨지지 않습니다. 오랜 임상 경험에서 수면 장애가 있는 환자일수록 기억력 저하가 빠르다는 걸 반복 확인했습니다. 3년 전 82세 정민수 씨가 진료를 오셨습니다. 퇴직한 교수로 오랫동안 독서와 글쓰기를 즐기셨지만 최근 책 내용을 이해하기 어렵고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단기 기억 저하가 심해 막 읽은 문장을 잊거나 대화 내용을 금방 떠올리지 못했습니다. 민수 씨의 수면 패턴을 들어보니 최근 몇 년간 만성 불면증에 시달리셨습니다. 잠드는데 1, 2시간 걸리고 한번 깨면 다시 잠들지 못해 하루 4, 5시간만 자셨습니다. 경미한 수면 무호흡증 징후도 있어 수면 질을 더 악화시킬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저는 생활 습관 개선을 제안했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적 수면 리듬을 세우세요. 취침 1시간 전 스마트폰이나 TV 같은 전자기기를 피하세요. 침실 온도를 18, 20도로 유지하고 어둡고 조용한 환경을 만드세요. 베개 높이를 낮추고 옆으로 자는 자세를 유지하세요. 취침 30분 전 따뜻한 우유를 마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긴장을 푸세요. 오랜 습관을 바꾸는데 망설이셨던 민수 씨는 점차 새 습관을 받아들이고 실천하셨습니다. 약 2개월 후 수면 질이 뚜렷이 나아져 밤에 7시간 깊은 잠을 자게 되셨습니다. 아침에 상쾌히 깨고 기억력과 집중력 개선을 느끼셨습니다. 추적 검사에서 인지기능 점수가 크게 오르고 수면 무호흡 증상도 나아졌습니다. 기억력 저하는 나이나 혈류뿐 아니라 일상 스트레스도 큰 영향을 줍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해매 손상을 주고 뇌 혈류를 줄여 기억력 악화를 가속합니다. 오랜 진료 경험에서 정신 건강이 인지 기능 유지에 얼마나 중요한지 절감했습니다. 1년 전 79세 유선호 씨가 진료실을 찾으셨습니다. 퇴직한 공무원으로 배우자의 건강 악화와 경제적 불안으로 강한 스트레스를 겪으셨습니다. 갑작스런 기억력 문제가 일상에 지장을 줬습니다. 선생님, 최근 머리가 안개 속 같아요. 그가 말했습니다. 약을 가지러 갔는데 처방전을 잊거나 은행에서 뭘 하러 왔는지 모릅니다. 치매가 아닌가 불안해요. 진찰과 검사 결과 경도인지 장애 징후는 있었지만 뇌 영상에서 심각한 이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수치가 매우 높고 혈압도 정상 범위를 넘었습니다. 저는 선호 씨에게 매일 10분 호흡 명상을 권했습니다. 조용한 곳에 편히 앉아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데 집중하세요. 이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해 심신을 이완시킵니다. 또 매일 밤 일기를 쓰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날의 작은 기쁨이나 감사한 일을 세 가지 적으세요. 이는 긍정적 감정을 늘리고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주 2회 이상 자연 속 산책도 권했습니다. 숲길 산책이나 공원 걷기는 코르티솔을 줄이고 뇌 혈류를 개선하는 효과가 과학적으로 증명됐습니다. 처음엔 이런 간단한 방법이 효과 있을까 반신반의하셨던 선호 씨. 하지만 2개월 정도 하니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돌아오는 느낌이라며 기뻐하셨습니다.
감사일기로 일상의 작은 행복을 느끼고 스트레스도 크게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추적 검사에서 코르티솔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고 혈압도 안정되며 인지기능 점수도 올랐습니다. 지금은 주 1회 지역 복지센터에서 명상을 가르치며 주변 사람들의 정신 건강을 돕고 계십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뇌에 큰 손상을 주지만 적절한 관리와 습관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방법을 일상에 꼭 적용해 보세요. 오늘 소개한 기억력을 지키는 6가지 방법을 떠올려 보세요. 풍지경혈 자극 등 근육 이완, 목 스트레칭, 식단 개선, 규칙적 신체 활동, 양질의 수면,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각각 독립적으로 효과가 있지만 함께 실천하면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기억력은 나이 때문에만 잃는 게 아닙니다. 혈액 흐름, 생활 습관, 마음 상태에 따라 좌우됩니다. 저도 이 방법들을 일상에 적용해 88세인 지금도 활발한 지적 활동을 이어갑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 보시겠어요? 작은 변화라도 지속하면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부터 시작하고 싶은 걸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힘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건강과 기억력을 지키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